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은 다시 맑은 날씨를 되찾았는데요. 다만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어제보다 오 도 내외 더 떨어져 다소 쌀쌀하겠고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내외로 크겠습니다. 한편 오늘 전국에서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음 수준이 나타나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는데요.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. 오늘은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. 아침 최저기온은 구에서 십팔 도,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에서 삼십 도로 아침엔 다소 쌀쌀하겠지만 한낮에는 다시 덥겠습니다. 다만 일교차도 크겠으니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한편 맑은 날씨와 함께 전국에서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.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발라주시고요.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. 유월의 첫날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중부지방은 아침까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. 한편 주 중반부터 다시 삼십 도 안팎의 낮더위가 예상됩니다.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월의 마지막 날 맑은 하늘이 드러나지만 큰 일교차와 강한 자외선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